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유튜버 클릭입니다. 최근에 뽑은 글리치 래리로리 한번, 아 소리 존나 시끄럽네. 글리치 래리로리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일단은 외형은 빨간, 이거 뭐야 이거, 뭐 자두색인가? 자두색에 민트 색깔. 아, 안 예쁜데? 아 예뻐. 아 색깔은 예쁜데 뭔가 약간 제 경험상 조합이 안 예뻐. 나 말하고 있었는데. 일단 평타는 큐브를 날리고 약간 터지면 약간 악마 glitch 효과 같은 게 나와요. 이렇게. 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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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? 너 죽었어. 역다봉? 역다봉? 너 뭐야? 아, 그래. 난 유튜버니까 역다봉 쓰지 않겠어. 역시 난 너무 착해. 제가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. 아예 못 올렸는데요. 못 올린 이유가 제가 조금 수련회 갔다 와서, 재밌게 놀았어요. 수련회 갔다 오고 또 아팠고 또 학업 문제 때문에 <laughs> 조금 제가 못 올렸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안 궁금하시다고요? 아, 그럴 수 있죠. 제 사생활 누가 궁금해하겠습니까? 이리와 이리와. 내가 잡을 거야. 아, 진짜. 응, 그래도 역다봉 해줄게. 아, 잘못 썼다. 그래도 이겨줍니다. 어? 없는데? 어디 갔어? 오, 갑자기 생겼다. 아니, 궁극기 임팩트를 못 보네 진짜. 아, 빨리 봐야 되는데. 아니, 이거 근데 또 버그인가? 아니, 스킨 이걸 끼면은 형이 사라졌어요. 얘가 레리 맞지? 아, 레리야. 형 어디다 두고 왔어 진짜. 너 그거 불효야. 불효 맞나? 어휴 깜짝. 아, 잠깐, 레드하프 개시. 아, 엄청 심한데? 잠깐만. 오늘 된 거 없어가지고 짜증나. 제가 팽을 950점까지 40점까지 올렸었는데, 네, 트롤 만나서 750까지. 제가 충이 아니었는데 열심히 했는데 15kill까지도 했는데 지네요 진짜. 가자. 근데 좀 약간 아주 침착하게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엔 마이크 안 먹고 있지? 어이 깜짝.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그게 마이크 하긴 하느라 조금 문제가 생겼는데, 역다보 우리 래리로리 궁극기 임팩트도 봐야 되는데 말입니다. 안 나오네요.
일단은 래리로리 칭호도, 아, 칭호는 별로던데. 내가 국밥이야. 아, 진짜 너무 이기적인 마인드 같아서 저는 조금 약간 이기적이지 않고 남을 존중하는 그런 타입을 좋아합니다. 아니, 내가 못하는 건 아니죠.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. 아무튼 전 못하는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. 아, 아가리만 터지 말고 이것도 해야 되는데. 바로 그냥 제시 컷 내주고요. 킬딸 아주 좋죠? 이 살짝 이렇게 제 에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누가 관전한다. 혹시 내 친구가 관전하는 건가? 첫 뿌따 한 대, 두 대. 바로 T컷 하고 궁극기 임팩트. 오, 뭐야, 개멋진데. 잠깐만, 좀 터져있는 큐브가 나오면서 그림자같이 로리가 나옵니다. 여러분, 제가 무빙이 많이 안 좋습니다. 네, 무빙이 안 좋아요. 그래서 말인데요, 제가 무빙에 좀 특화된 맥스를 키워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답글로 맥스를 키울지 아니면은 딴 걸 키울지 좀 댓글로 좀 말씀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구독자가 아주 공교롭게도 진짜 아주 아주 진짜 진짜 안 감사하게도 안 늘고 있어요. 네, 지금 15명에서 멈췄어. 심지어 그 중에서 4명에서 한 6명이 내 친구 엄마 아빠, 그 내 친구야. 이게 말이 돼? 네, 한마디로 전 인기가 없는 학고라는 뜻입니다. 역다운 날렸네요. 밖에 안 하겠습니다. 야, 무똥꼬 이리와. 야, 똥꼬야 이리와. 야, 에이 분뇨 자식. 바꿔주고 살짝. 아이고,
아, 내 눈!
저 팽은 뭐하는 애지? 와, 저 고수인데 쟤. 또 졌어 진짜. 또 졌어. 여러분들, 제가 문제 한번 내볼까요? 9마리의 강아지가 뭐라고 할까요? 자, 3초 드립니다. 3, 2, 1. 정답은 구독입니다. 말씀 나온 김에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가 좀 100명은 찍고 싶거든요. 실력파 유튜버긴 글렀네. 어쨌든 100명을 찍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줘야 됩니다. 제가 왜 100명이 돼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. 2년 전에 꼬디지네 진짜.
저 게임 못 해먹겠네. 이놈의 불을 언젠가 접고 말아야지 진짜. 근데 그런 것 좀 재밌네. 아, 여러분, 그래서 제가 발로도 한번 유튜브 영상 찍어볼까 생각 중인데 어떻게 생각하시죠? 너무 브롤 유튜버만 하니까 인기가 없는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말도 좀 재미없게 했던 것 같아서 텐션을 좀 일부러 올리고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올릴 테니까 좀 재밌게 좀 봐주시고요. 아유, 깜짝아. 그리고 여러분들 저 좀 한 달 뒤면 기말고사거든요. 제 댓글로 응원 좀. 님들아, 응원 좀. 제가 성적이 많이 안 좋습니다. 우리 부모님이 그것 때문에 속썩여요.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시면 옛말이 이런 말이 있죠. 성공은 성공, 모르겠다. 그냥 할게요. 스파이크도 빛나가지고, 아씨, 왜 안 맞아? 빨리 좀 맞아. 아, 좀 맞아라, 이씨. 좋네요. 왜 나 0kill이지? 하지만 여러분들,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. 뭐 실패, 패배긴 한데 실패나 패배나 거의 똑같은 말이죠. 그러니까 뭐 어머니라 칩시다. 어머니 봤으니까 이제 아들 볼 때 됐죠. 바로 성공 바로 갑니다. 성공만 안 바래도 돼. 그냥 승리 바로 갑니다. 패배, 패배. 아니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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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Stop, stop, stop. NG, NG. 아니, 무슨 어머니가 그렇게 많아? 아니, 어머니가 너무 많은데? 잠깐만. 이제 아들 좀 보면 안 되나? 아니, 지금 어머니만 6번 봐. 오케이, 오케이. 막판 갑시다. 이번에는 한번 가볍게 승리하고 끝내죠. 막판 갑니다. 오케이, 보여주나? 오! 오! 이거 뭐지? 제키인가? 제키! 이거는 따봉 날려줄게. 나도 캐리 한번 해야겠지? 제키가 다 한다, 진짜. 주고 승리. 너무 이지한 승리였다. 네, 이렇게 래리로리 한번 오늘 리뷰 갔는데요. 네, 이거 나중에 경쟁전 끝나서도 뽑을 수 있고 지금도 경쟁전 스타트업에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얻어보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퀄리티 진짜 미쳤어요. 그래서 한번 얻어보는 거 추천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클바.